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영상인데요. 세븐나이츠 세븐 컨텐츠는 바로 이 부 신화각성 한번 만들어보고 합니다. 한번 만들어보고 가져자 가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일단은 영어 보시면 기비가 저번 영상에서 각성까지 만들어봤죠. 오늘 영상에서 한번 신화각성 만들어볼게요. 일단은 각성 강화해줄게요. 식감 만들어줄게요. 식감 바로 만들어주고요. 신화각성 만들어볼게요. 신화각성. 야, 이렇게 옷도 바뀌고요. 뒤에 날개도 생기죠. 한번 만들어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신화각성 이 부 만들기 전에 기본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셨죠? 한번 만들어볼게요. 삼십오 도로 각성 강화 하실까 중국을 보여주세요. 신화각성 나에게 신으려고 이 부 신화각성을,
춤추렴 이브를 위해.
자, 드디어 이 부 신화각성 만들었습니다.
날 위해 춤추렴 이브를 위해.
여기까지 뚫리고요. 어, 기비가 이 부 장비는 준비 안 해가지고요. 그냥 대충 낄게요. 나중에 준비해볼게요. 기본 장비 껴야겠네요. 이런 식으로 끼, 끼고요. 일단은 어, 이렇게 배경에 넣어줄게요.
여유로운 사람을 잃는 기분. 날 위해, 날 위해 춤추렴.
어, 배경은 이런, 이런 모습. 그럼 이제 교체적 가볼게요.
승리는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의 것이다.
모조품 스윙 빼고 갈게요.
날 위해.
영어는 이렇게 가볼게요. 무디, 연희, 우리 주인공, 이브, 크리스, 알 가볼게요. 한 번만 가볼게요. 갑시다. 자, 또 시작.
넌 날 막을 수 없다.
나의 의지는
어, 왜 친구 스킬 써주고요.
나의 의지, 누구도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어. 좀 더 빠르게.
혁명이다. 내 앞에 무릎을 꿇어라.
상대편 리 스킬 써주고,
지켜요.
생명의 시간이 다가왔어.
어, 저스트 스킬 써주고요. 어, 친구 스킬 다 보네.
나와 함께 가자.
보아라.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
상대편 크리스 스킬 써주고,
하지 못했어.
어, 부하도 있죠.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루리 스킬 써주고,
어두운 빛을 물들이고 빛은
상대편 가히 스킬 써주고요. 간자 먹이고,
가로막는 적들은
로지 스킬 써주고,
섬멸할 것이다.
아, 약하고요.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스킬을 아껴 써주고, 그래서 죽이고, 상대편 크로프 도착, 연예 스킬 써주고요.
조용히 해줄래? 뱅, 귀찮아, 뱅.
저 다 죽여주고, 색깔을 죽여주고, 야, 깔끔하게 이겼네요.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오, 근데 오늘 신규 영웅 이볼 스킬 다 봤네요. 가스가 빼고, 좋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신규 영웅 이 부 신화각성 만들어보고 재미로 도전을 가봤는데요. 결과는 이겼네요. 여러분, 여러분은 이 부 신화각성 만드나요? 한번 댓글 주세요. 그러면 재미난 여러분, 영상 댓글 보시고 저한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세븐나이츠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